자, 이제 점점 고학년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남자 중등부가 되겠습니다.
네, 청선수는 노진성 서린 6 태권도장, 홍선수는 차승민 서린 5 태권도장의 선수입니다. 품새는 태극 8장이 되겠습니다.
네.
태극 8장의 첫 동작 중에 두 발 당상차기, 이 동작이 몸통과 얼굴을 연결해서 차는 동작으로서 연속의 정확성을 표현해야만 됩니다.
네. 이번 대회 참가하고 있는 선수들의 기량을 보게 된다면은 경력이랄까요? 전국 대회는 물론이고 지역 주요 대회 입상자들이 주요 참가자를 이루고 있죠.
맞습니다. 그 주 대회 중에 대구에서 가장 큰 대회인 협회장기 대회가 있습니다.
네.
올해로서 34회를 맡고 있는 이 협회장기 대회에서 노진성 선수는 1위를 차지하였고, 차승민 선수는 계명대학교 총장배 대회에서 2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번 대회에서는 누가 이길지 마지막 동작 팔굽 치고 등주먹 쳐서 지르기까지 마지막 동작을 이루었습니다.
네. 남자 중등부 경기 품새 이제 마지막 판정이 있겠습니다. 이번에 차승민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네, 차승민 선수 중3 친구인데 멋지게 우승하였습니다.
지금 여러분.